안녕하세요. 사 학년 친구들. 오늘은 영상 하나와 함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스스로 길을 찾아가 본 경험이 있습니까? 우리가 길을 찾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지도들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를 함께 읽어봅시다. 우리가 생활에서 지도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봅시다. 학습 순서입니다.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지도에 대해 알아보고 그중 관광 안내도를 활용해 여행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응용 프로그램으로 지도를 보며 세계를 돌아보고 주제 마무리 활동을 한 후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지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 삼십 쪽입니다. 우리는 생활하면서 다양한 지도를 사용합니다. 공원 등에서 시설물의 위치를 알고 싶은 경우에 어떤 지도를 활용하면 좋을까요? 네, 공원 약도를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약도란 무엇인가요? 약도란 중요한 것만 간략하게 나타낸 지도를 말합니다. 자동차를 운전할 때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찾고 싶다면 어떤 지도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생활 속에서 보통 내비게이션이라고 부르는 길도우미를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또 도로가 나타난 교통지도를 봐도 좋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타서 어느 역에서 내려야 하는지를 알고 싶다면 어떤 지도를 보는 것이 좋을까요? 네, 버스나 지하철의 노선도를 봅니다. 전학 온 친구에게 학교를 안내해 주려면 어떤 지도를 보는 것이 좋을까요? 학교 안내도를 보면 좋겠지요. 안내도를 사용하면 가고자 하는 곳이 어디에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도를 활용해 여러 가지 정보를 얻고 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관광 안내도를 활용해 여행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삼십일 쪽입니다. 먼저 e학습터 영상을 보며 여행 계획 세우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무엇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방금 보신 그림은 지하철이 어디에 어떻게 연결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지하철 노선도입니다. 우리는 지하철 노선도와 같이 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 만든 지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지도를 활용하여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친구 지우가 주말에 전주 한옥마을에 여행을 간다고 합니다. 지우와 함께 전주 한옥마을 여행 계획을 세워볼까요?
주말에 아빠랑 전주 한옥마을에 가기로 했는데 여행 계획을 어떻게 세우지? 관광 안내도와 같은 지도에는 전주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먼저 전주 관광 지도를 보는 것이 좋겠다. 전주시청에서 전주 지도를 찾아서 보고 있기는 한데 지도를 보면서 여행 계획을 자세히 세워볼까? 제일 먼저 여행 장소와 교통수단, 여행 기간을 정해야겠지? 여행 장소는 전주 한옥마을이고 교통수단은 집에서 가까우니까 버스를 타고 가는 게 좋겠다. 그리고 여행 기간은 이틀이면 되겠지? 그 다음에는 전주 한옥마을의 관광 안내도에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표시해 봐야겠다. 왕의 초상화가 있다는 어진 박물관도 가보고 싶고, 다양한 공예품이 있는 전주 공예품 전시관도 가보고 싶고, 육백 년이나 살았다는 은행나무도 보고 싶고, 너무 보고 싶은 곳이 많잖아. 가고 싶은 곳이 많으니까 하루 안에 못 보겠지? 가까운 곳끼리 구분해서 첫째 날과 둘째 날로 나눠봐야겠다. 나눌 때 실제로 하루에 다 갈 수 있는 곳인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것이 더 좋겠다. 그 다음에는 이동거리를 생각하여 자세한 이동 순서를 정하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무리한 계획은 없는지 살펴보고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여행 계획 완성! 아빠, 여행 계획 다 세웠어요.
어떤가요? 지도를 활용한 여행 계획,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가고 싶었던 곳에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고 직접 여행 계획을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지도를 활용하여 여행 계획을 세우는 순서 잘 확인하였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직접 관광 안내도를 활용해 여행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이 남원시로 여행을 간다면 어떤 순서로 여행할지 계획을 세워봅시다. 먼저 여행 장소와 교통수단, 여행기간을 정해야겠죠? 여행 장소는 전라북도 남원시입니다. 교통수단은 남원까지 기차를 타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알아보다 보니 남원시에는 관광택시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원시 내에서는 관광택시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기간은 이틀을 잡아 일박 이일 여행으로 하겠습니다. 관광 안내 지도 등을 준비하고 지도에 내가 가고 싶은 곳을 표시합니다. 남원은 춘향전이 유명하죠? 관련 관광지인 광한루원, 춘향 테마파크, 춘향묘를 가고 싶네요. 그리고 남원 특산물인 목공예품 관련 장소도 둘러보고 싶습니다. 또 구룡폭포나 자연휴양림, 지리산 구립공원 내의 뱀사골 계곡 등의 자연관광지도 들르고 싶습니다. 이제 가까운 곳끼리 날짜를 나누고 이동거리를 생각하여 자세한 이동 순서를 정해보겠습니다. 집에서 출발하여 남원시에 도착한 첫날, 남원역에서 가까운 광한루원, 춘향 테마파크, 춘향묘 등 춘향전과 관련된 곳을 먼저 둘러보는 것이 어떨까요? 구룡폭포에 들러 떨어지는 폭포수를 보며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흥부골 자연휴양림으로 가서 각종 시설을 활용하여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휴양림 내에서 하루 숙박을 할까 합니다. 다음날 일어나 흥부골 자연휴양림을 둘러 산책하고 뱀사골 계곡을 방문하여 깨끗한 계곡물에 발을 잠시 담가본 후 남원 목공예단지와 오칠 공예관을 들러 작품을 감상하고 공예 활동도 체험하면 좋을 듯합니다. 대강 계획이 세워졌다면 무리한 계획이 없는지 살피고 최종 정리합니다. 계획은 실제 여행을 돕는 과정이고 실제 여행에서 계획은 변경될 수 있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정리해볼까요? 출발하여 남원 도착 후 광한루원, 춘향 테마파크, 춘향묘를 둘러보고 구룡폭포에 들른 후 흥부골 자연휴양림에 도착하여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쉽니다. 푹 자고 다음날 일어나 흥부골 자연휴양림을 둘러 산책하고 지리산 국립공원 뱀사골 계곡에 들른 후 남원 목공예단지와 오칠 공예관에 들러 특산품 제작 과정도 보고 관련 체험활동도 참여하며 즐거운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작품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를 탑니다. 자, 방금 한 것처럼 여러분도 직접 관광 안내도를 활용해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비짓서울을 비롯하여 대한민국 곳곳을 안내하는 홈페이지가 잘 정비되어 있으니 여행을 계획할 때 관련 지역을 참고하여 활용하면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관광지도 등을 신청하여 미리 받아볼 수도 있고 먹거리나 볼거리, 추천 일정 등 다양한 정보를 수록해두었으니 여행을 계획할 때 꼭 활용해보세요. 이제 스마트폰 응용 프로그램의 지도를 활용해보겠습니다. 교과서 삼십이 쪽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세계 여행을 할 수 있을까요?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어디에서든 간편하게 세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를 보러 가고 싶다면 지도 응용 프로그램에서 피라미드를 검색해보세요. 실제 피라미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 에펠탑의 모습이 궁금하다면 에펠탑을 검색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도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세계 곳곳의 생생한 모습을 쉽고 간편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선생님과 함께 스마트폰 응용 프로그램으로 세계 여행을 해봅시다.
세계 여행 즐거웠습니까? 오늘 선생님이 활용한 방법은 크롬 브라우저로 구글어스에 접속하여 살펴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활용하여 세계 곳곳의 모습을 살펴보세요. 이 구글어스 프로그램을 내 스마트 기기에 설치하면 지구 구석구석의 모습뿐 아니라 우주의 화성이나 달의 표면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잠시 함께 보시죠. 우리가 사는 아름다운 지구의 모습이 보이나요? 화성을 선택하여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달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대하여 세세하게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 주제 마무리를 해봅시다. 교과서 삼십삼 쪽입니다. 우리가 함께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찾아 써봅시다. 여러분이 직접 풀어볼 시간을 잠시 주겠습니다. 보기와 문장을 잘 읽고 괄호를 채워 넣으세요. 완성했나요? 아직 다 못한 친구가 있다면 잠시 영상을 멈추어두고 마무리한 후 정리를 이어가세요. 동서남북을 이용해 위치를 나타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방위표입니다. 높이가 같은 곳을 선으로 이어 땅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것 무엇이라고 했나요?
등고선이었지요. 지도에 쓰이는 기호의 뜻을 나타내는 표는 무엇입니까? 범례입니다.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네, 축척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배운 공책 대신 교과서 구 쪽으로 돌아가 정리하겠습니다. 배운 공책 정리를 원하면 자율적으로 해도 좋습니다. 사회 첫 수업에서 교과서를 사진과 그림 위주로 풀어본 후 생각근무를 정리했었죠. 그동안의 수업 후 지도에 대해 알게 된 내용을 추가하여 완성해보세요. 여러분의 학습 정도와 여러분의 방식에 따라 자유롭게 정리하면 됩니다.